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또 해가 바뀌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띠, 동물에 관한 내용들을 한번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2021년은요, 신축년이라고 해서 하얀 소의 해였습니다. 그리고 내년인 2022년은요, 임인년이라고 해서요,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연도에 태어난 거 별로 띠가 정해지는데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12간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12간지는요, 그 사람이 태어난 해에 따라서요, 그 지지에 맞춘 동물 이름을 붙이는 거를 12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있죠. 뭐 쥐, 소, 뭐 호랑이, 토끼 이렇게 쭉 가는데 이 12가지 동물 이름 외웠던 거 그 예전에 꾸러기 수비대라는 만화 통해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뭐 이렇게 기억을 하셨던 분들도 있을 테고 저게 지금 무슨 소릴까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요, 이 12가지의 동물들을요 한번 중국어로 같이 바꿔볼까 합니다. 2022년은요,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얘기를 했는데 검은 호랑이라는 단어는요, 중국어로요, 黑虎라고 합니다. 여기서 黑라는 표현은요, 검다라는 뜻이고요. 虎 하면은 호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호랑이 黑虎라는 단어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첫 번째 동물부터 한번 중국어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동물은 쥐죠. 쥐는요, 중국어로 鼠라고 합니다. 鼠. 그리고 두 번째 동물은요, 소죠. 소는요, 중국어로 牛, 牛. 그리고 세 번째 동물은 호랑이죠. 호랑이는 중국어로 虎, 虎. 그리고 네 번째 동물은 토끼입니다. 토끼는 중국어로 兔, 兔. 네, 그 다음은 용이죠. 용이라는 단어는요, 중국어로 龙, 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동물은 뱀이죠. 뱀은요, 蛇, 蛇. 네, 그 다음 동물은요, 말입니다. 말은요, 马, 马. 그리고 양띠죠. 양은요, 羊, 羊. 네, 원숭이는요, 猴, 猴라고 하고요. 닭은요, 鸡, 鸡. 그 다음에 개는요, 狗. 마지막 돼지띠죠. 돼지는요, 중국어로 猪, 猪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12간지 동물 이름을 알고 있으면요, 자기소개할 때 나는 무슨 띠야? 이런 얘기도 중국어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토끼띠야 라는 문장을 쓰려면요, 我属兔, 我属兔라는 표현을 쓰면 되는데 여기서 제가 지금 방금 쓴 属라는 단어가 띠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띠는 토끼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내년 2022년은요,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해서요. 제가 인터넷을 찾다 보니까 이 검은 호랑이 띠의 특징들이 조금 있어서 약간 TMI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보니까요. 검은 호랑이 띠는요, 리더십과 독립성이 강하며 열정적이고 큰 야망을 이룰 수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요, 자기주장이 강하고 배려가 부족하여 개인주의적 성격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기 어려울 수 있다라고 <laughs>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본 내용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곧 해가 바뀔 텐데요. 아, 내년은 이런 해구나. 또 동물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재미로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한 오늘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역시 재밌었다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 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